방송 광고 유튜브 제작 홍보 영상 한방에 채널D 기획부터 제작까지 광고 제작 한방에 채널D 기획부터 제작까지 한방에 해결하는 미디어 크리에이티브 그룹 채널D. 검색창에 채널D.
나 정상훈, 밀고 당기는 밀당의 고수지만 버스 등받이는 당겨 앉는 반전 매력. 운동하며 흘린 땀을 사랑하지만 헬스기구에 묻은 땀은 꼭 닦아주는 반전 매력. 연기할 땐 거침없이 선을 넘지만 주차할 땐 절대 선을 넘지 않는 반전 매력. 이런 게 바로 지킬 건 꼭 지키는 반전 매너. 나부터 더 매너 있게, 서로에게 더 매력 있게. 공공장소 매너 함께 지켜주실 거죠? 공익광고협의회.
지금 시각은 11시 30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구본상의 허심탄회를 듣고 계십니다. 네, 구본상의 허심탄회 2부 더 인터뷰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청주시가 시민들에게 초정행궁과 또 지역의 특색 있는 음식 문화를 알리기 위해서 이번 주 토요일부터 6월 16일까지 초정행궁 수락관 전통음식 감상회를 개최합니다. 오늘 관련해서 전통음식문화원 찬선의 지명순 원장을 전화로 연결해서 함께 얘기 듣겠습니다. 원장님 나와 계시죠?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셨습니까?
아니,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목소리 듣는 것 같습니다, 원장님.
아, 네, 너무 오랜만인가요?
<laughs> 네.
<laughs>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이제 지금 찬선의 원장님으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렸어요.
네. 네.
네, 잠깐 간단하게 인사 좀 부탁을 드릴까요?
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통음식문화원 찬선의 지명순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실 뭐 저희 MBC와는 인연이 많이 있으시죠? 저희 예전에 프로그램 MC도 <laughs> 하신 적이 있으시고. <laughs>
<laughs> 아, 그 아나운서님과 같이 MC도 하고.
그러니까요. 예.
<laughs> 아, 네.
벌써 세월이 좀 꽤 오래됐습니다만, 예.
네, 네.
그동안에도 그때부터도 뭐 그 이전에도 그랬습니다만 또 지역의 이 음식 문화를 살려가고 이어가기 위해서 계속 애를 써 오셨는데요. 오늘은 이제 저희가 이제 관련한 행사 관련해서 또 좀 말씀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근데 일단 음식 감상회, 전통 음식 감상회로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뭐 음악 감상회는 뭐 늘 듣는 말이지만 음식 감상회 약간 좀 생소하기도 하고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요.
네.
우리는 이제 그 감상을 한다고 합니다. 예술을 감상하죠.
네.
그래서 이제 감상이라고 하는 것은 그 대상을 보거나 듣거나 이렇게 오감을 통해서 감상을 하면서 마음에 감동이 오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네.
음식도 예술이라고 얘기하죠.
음.
그래서 음식도 감상을 해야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감상을 하려면 음식의 특성상 눈으로만 봐가지고 안 되고 <laughs> 귀로만 들어서도 안 되잖아요.
예.
이거를 직접 입으로, 내 온몸으로 먹어봐야지 그 음식을 알게 되는 거죠.
아, 그렇죠. 네. <laughs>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음식 감상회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음. 아, 네.
네, 이 감상회는 정말 음식을 먹어보는 겁니다.
음.
그래서 외식업에서 먹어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제가 있고 그 주제에 맞춰서 구성된 메뉴, 그리고 그거를 조리하고 서비스 받아서 내가 그 음식을 직접 눈으로 보고 코로 냄새 맡고 입으로 씹으면서 온몸으로 그 음식 맛을 느껴보고 하는 것을 음식 감상회라고 합니다.
예. 네. 음. 네. 그렇군요. 일단 음식도 예술이다라는 아까 말씀이 좀 들어왔고요. 사실 뭐 우리 그 미슐랭 뭐 이런 데 가보면은 정말 그 플레이팅에서 나오는 것 자체가 예술로 나오니까 그런 거에 진짜 음식이라는 게 보는 그 맛도 분명히 있는 것 같고 이제 듣는 것도 말씀하셨는데 당연히 음식이니까 먹는 것 외에 듣는 거는 옆에서 그러면은 그 음식의 어떤 유래 뭐 주제 같은 것도 함께 얘기를 들으면서 시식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우리가 요즘 음악회 가면은 해설이 있는 음악회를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그 음악과 관련된 뭐 작곡자, 뭐 도시 여러 가지 역사를 같이 설명을 들으면서 음악을 들으면 이해가 빠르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미술관에 가면 큐레이터가 있어서 그 작가에 대한 이야기, 뭐 가치, 뭐 여러 가지 배경되는 것을 설명을 해줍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이해가 훨씬 빠르고 그 예술품에 대한 가치를 내가 더 감동을 받으면서 느끼게 되죠.
예. 예.
그런 것처럼 음식도 음식과 관련된 배경, 역사, 뭐 식재료, 조리법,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해드리면서 음식을 먹어보는 거죠.
음. 네. 그렇죠. 우리가 사실 뭐 와인 같은 것만 해도 옆에서 뭐 처음 내올 때 소믈리에가 막 설명도 하고 그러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음식을.
그렇죠.
근데 지금 이제 이번에는 초정행궁 수락관 전통 음식 감상회입니다. 그러면은 초정행궁에서 그 당시에 수락관에서 정말로 왕에게 내가고 했던 그런 음식들이 좀 나와서 그걸 함께 감상하고 즐겨보는 모양이죠.
네.
뭐 꼭 그렇다고 말하기는 어렵고, 사실은 세종시대에는 음식에 대한 기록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예.
그런데 그 궁중이라고 하는 특성, 그래서 궁중에는 그 역사가 있고 그 음식을 할 때도 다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도 뭐 궁중 음식을 연구하고 있고 또 재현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교육을 시키고 전수를 하고 있는데요. 초정행궁이니까 그 수라간에 걸맞는 그런 궁중 음식을 이번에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궁중 음식 중에서도 제가 들으니까 뭐 면상을 모티브로 한다고요?
네, 이제 면상 하면은 얼굴 면자가 아니고 <laughs> 국수 면자입니다.
네네. 아, 국수면.
그래서 네, 국수 상의를 얘기하는데요.
<laughs> 예.
예, 국수를 이제 우리가 식사에서 자주 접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삶을 통해서 통과 의례를 하는 동안 하나의 생명이 태어나서 또 축하를 하고 생일을 맞이하고 결혼을 하고 뭐 또 회가변을 맞고 이렇게 할 때마다 거기에 특별한 음식이 쓰였습니다.
예. 네. 음.
그래서 우리가 결혼을 한다고 할 때 국수 먹으러 오세요 얘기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것처럼 이 국수라고 하는 것은 그 면발이 길기 때문에 그 장수하라, 뭐 길하다 이런 의미를 담아가지고 이런 국수 요리를 합니다.
음. 맞아요. 예예.
그래서 이번에 주제는 궁중에서 먹던 이 국수 요리인데요.
음. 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잔치를 할 때 먹었던 그런 음식과 메뉴를 섞어가지고 장수를 기원합니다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음식 구성을 했습니다.
예. 음. 아, 그렇군요. 야, 굉장히 궁금합니다. 사실 국수 요리가 얼마나 다양하겠어라는 생각도 일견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뭐 면 국수를 활용을 해서 여러 가지 그러면 곁들여서 다양한 음식들도 같이 선보이겠군요.
아, 그렇죠. 이제 잔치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국수 요리를 세 가지 국수 요리를 맛보십니다. 그래서 식전 음식으로 감자 깨국이라는 음식을 드시게 되는데요.
네.
이 감자를 가늘게 썰어서 국수처럼 만든 다음에 깨국물에다가 말아서 먹는 겁니다.
음. 야, 말만 들어도 맛있네요. <laughs>
<laughs> 상상이 안 되실 겁니다.
네, 굉장히 예예.
<laughs> 이거 드시면 아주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감자로 이렇게 국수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생감자를 이용하거든요.
그렇군요. 야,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주 요리로다가는 꿩을 삶아서 만든 국물, 꿩 육수에다가 메밀면을 넣어가지고 만든 꿩냉면을 드실 수 있습니다.
음. 또 충주 뭐 수안보 이런 데만 해도 뭐 꿩 같은 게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뭐 수안보의 특산물이 됐지만 예전에는 뭐 다 꿩을 사냥을 했고 궁중에서도 사냥을 했거든요.
예. 아. 네네. 예.
그래서 꿩을 이용한 음식들이 굉장히 많았고 식재료로 활용이 많이 됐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꿩을 가정에서 먹기 어렵죠.
어. 예예.
그래서 옛날에 그 음식을 재현하는 뜻으로 꿩으로 꿩냉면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다과상에는 청포묵을 가늘게 채 썰어서 오미자 국물에다가 담궈서 먹는 창면이라고 하는 전통 음료를 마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게 또 있군요. 예.
네, 처음 보실 겁니다. 그리고 주안상으로 잔칫날이니까 기름질 음식을 좀 만들어야 되겠죠?
예. <laughs> 네네.
네, 그래서 각종 전, 애호박전, 섭산삼, 더덕을 튀긴 거, 그리고 표고버섯 새우전, 그리고 소고기를 전을 부친 육전, 그리고 여기에 인삼주를 함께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예예. 아. 야, 정말 갔다 오면 정말 뭐 눈호강, 그리고 입호강 확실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를 가서 이제 많은 분들이 가시면 해설을 어떤 식으로 누가 뭐 전문가가 뭐 해주시겠습니다만 몇 분 정도가 이렇게 붙어서 해주실까요?
해설은 제가 다 해드리고요.
아, 원장님 직접 다 해주시고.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음식을 만드시는 우리 찬선의 회원분들이 계시고, 또 이거를 드시기 편하게 서비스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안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고를 하시고, 1부, 2부로 진행되는데, 11시 반이 1부고, 1시가 2부입니다.
네.
근데 12분의 손님을 모시고 이렇게 음식에 대한 해설을 하면서 그 음식을 직접 먹어보시는 거죠.
네. 아. 예. 각 한 부마다 12명을 모셔서 11시 반 그리고 1시 이렇게 해서 손님들을 오시는 분들을 이제 모시는 그런 프로그램이군요.
네. 네.
근데 보니까 초정행궁 수락관에서 즐기는 이 음식 감상회가 올해가 또 처음이 아니라고 들었어요.
네. 네, 올해가 4회째 하고 있습니다.
몇 회째요?
4회.
4회.
네, 21년부터 시작해서 21년도에는 반찬등속 음식 감상회 해서요.
아. 네네. 네네.
그 반찬등속이라고 하는 청주의 고조리서에 있는 음식을 재현해서 신청자가 와서 먹을 수 있도록 감상하는 그런 기회를 가졌었고, 22년도에는 역시 반찬등속을 주제로 했는데 반찬등속에 기록된 음식 중에서 봄에 관련된 음식들, 그래서 반찬등속 봄속의 눈이다 해서 이렇게 주제하에 또 행사를 했고, 23년도에는 수라간이라는 의미를 살려서 왕의 여름 수라상이라는 주제로 궁중에서 먹던 여름 음식, 궁중에서 먹던 쌈요리 뭐 이런 것들을 냈었고, 올해는 궁중잔치해서 장수를 기원합니다라는 주제로 4회째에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음. 네. 예. 아. 예. 음. 네. 그렇군요. 그래서 어느새 4 회째까지 왔으니 그동안에 뭐 체험하신 분들이 반응이 괜찮았다는 반증이기도 할 것 같거든요. 실제로 오신 분들은 어떤 얘기들 하고 가세요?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해서 1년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laughs> 아 진짜 한번 참여하면 그럴 만하겠습니다.
<laughs>
예.
네, 와서 보시면 이런 행사가 있다는 게 너무 놀랍다.
네.
그리고 초정행궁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정말 이 음식을 감상할 수 있다는 게 자기 인생의 커다란 기억이다.
음.
너무 감사한다.
네.
그리고 이런 감상회가 자주 열렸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하셔서요.
음.
올해 저희들이 청주시 통합 시스템에서 예약을 받았는데, 반나절에 예약이 다 마감됐습니다.
네. 아 그래요?
전석.
그러면 저기 이 방송을 듣고 더 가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기회가 없는 거예요, 이번에는?
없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야. 뭐 좀 취소가 나오면 <laughs>
네, 취소가 나오면 오실 수 있고요.
아 그렇군요.
자세한 거는 청주시 관광과에 문의해 보시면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예. 아. 네. 사실 이제 이번 토요일부터 해서 6월 16 일까지니까 거의 한 4주 가까이 이렇게 진행은 되는데 어 이 어 저 벌써 마감이 됐다 그러니까 제가 다 좀 섭섭하기도 합니다만 그만큼 반응이 뜨겁고 내용이 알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음식 준비하시는 거니까 이게 뭐 또 한 해에 한 번 그런 또 스페셜한 시간을 마련하시다 보니까 뭐 식재료부터 어떤 뭐 주제라든지 또 실제로 음식을 준비하는 시간도 꽤 걸릴 것 같고요.
네.
신경 많이 쓰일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네, 이것을 하나의 프로젝트로 저희들이 기획을 해서 기획하는 단계, 그리고 주제를 정하고 메뉴를 정하고, 그리고 이제 실행, 그리고 마무리 단계까지 저희들이 이제 하게 되는데요. 그 주제는 이제 우리가 전통 문화에서는 있지만 우리가 실제로 경험하지 못한 주제를 가지고 하고, 음식도 그런 내용으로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음식을 만들 때 재료는 제철 재료를 사용해서 가장 좋은 식재료를 사용하고 있고, 저희들이 직접 담아서 발효시킨 간장, 된장, 뭐 매실청, 식초 이런 양념들을 사용해서 전통의 맛을 그대로 보존해서 저희들이 맛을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이거를 아름답게 또 공간을 아름답게 꾸미고 또 아름다운 또 그 설명서 또 뭐 이런 것들을 또 기물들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서 편안하게 서비스 받을 수 있도록 서비스 교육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네. 아. 네. 음. 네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요즘 그 민간으로 치면 약간 일종의 팝업 스토어처럼 이거 정말 한 달 정도 이렇게 반짝하고 많은 분들께 선보이는 아주 알찬 내용인데 실제로 준비하시는 데는 몇 달이 한참 걸리시겠네요.
아, 그렇죠. 이제 새해가 시작되면서부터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고민하는 시간이라고 보면 되고, 밑준비는 뭐 사실 몇 년 전부터 되고 있죠.
네네. 음. <laughs>
간장 담그고 된장 담그고 뭐 고추장 담그고 뭐 이런 것들이 오랫동안 쌓여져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베이스로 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네요. 예예. 음. 네네. 네. 예전에 그 자인식이라고 저희 함께했던 그 프로그램 생각도 납니다. 그때도 이제 이런 정말 평소에 정말 처음 듣고 처음 보는 귀한 음식들을 우리의 전통 음식들을 많이 선보여 주셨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또 많은 관광 체험객들과 함께 이제 하고 계십니다. 근데 흔히 그런 얘기도 하거든요. 저기 각 지역별로 요즘에 이제 워낙 뭐 먹방의 시대, 이 음식의 시대다 보니까 각자 이제 맛있는 것들을 많이 이제 대중들에게 내놓곤 하는데 충청도 음식은 좀 타 지역에 비해서 내세울 게 없다 이런 얘기들도 하긴 합니다. 근데 이제 반찬 등속 100년 전 우리 지역 음식의 조리법이 담긴 이 반찬 등속을 연구하셨으니까 어떠세요? 원장님 보시기에는 우리 충북 충청도의 향토 음식 수준은 어떻고 또 내놓을 만한 것이 그렇게 정말로 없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그거는 이제 뭐 없다고 하면 없다고 말할 수도 있고 있다고 하면 있다고 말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네.
요즘의 문화는 저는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문가가 관심을 가지고 그 분야에 정말 열성을 바쳐서 그 문화를 만들어가고 행정적으로 지원을 하고 또 많은 시민들이 함께 할 때 그 문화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는데 그동안에 우리 지역은 그런 것들이 부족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앞으로 100년 전에 기록한 반찬등속이라고 하는 조리서도 있고, 그리고 또 우리 지역적으로 또 가장 중심에 있고 교통 발달이 된 곳이고 또 농산물도 좋은 농산물도 많이 나오고 또 우리 친절한 시민들, 문화의식이 높은 시민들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거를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예, 행정이나 이런 분들에게 많은 고민, 지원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이런 콘텐츠를 하루 이틀에 하고 말 것이 아니라 사실은 지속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예. 그렇죠. 예.
음식 감상회도 처음에 제가 시작할 때는 정말 이게 될까, 손님들이 올까 너무 걱정을 많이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해를 거듭할수록 인기가 높아지고 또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을 하는 거를 보면서 아, 이제는 이런 것들을 누군가가 지속하고 오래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음. 네네. 아, 그러셨군요. 예. 예. 음.
그리고 거기에는 문화의식이 있어야 되겠다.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지역의 음식 문화를 보존하고 또 찾아내고 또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연구 또 홍보 또 이렇게 체험을 통해서 직접 이 음식을 느낌으로 인해서 또 사랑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기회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지금 말씀을 들으면 뭐 충청도 내려오는 문화는 있는데 그러니까 뭐 삼박자라고 해야 될까요?
네.
문화와 아까 이제 행정적인 면과 일반 또 시민들의 어떤 그 움직임과 이게 다 결국은 어우러져야 된다는 건데 그러면 충북, 충청도 같은 경우 뭐 내려오는 지금 반찬 등속 포함해서 문화적인 건 있는데 이제 여러 가지 내놓는 어떤 그런 포장해서 내놓는 어떤 기술이라든지 그 움직임 같은 것들이 조금 아쉬워서 아직은 전국적으로 인지도를 못 얻는 것이 아닌가 이런 말씀으로 저희가 해석을 해도 될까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정말 한 번에 이거를 끝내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지도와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음식도 하나의 문화이고 관광 상품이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잘 만들어가느냐가 앞으로의 문화 산업의 큰 콘텐츠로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네. 예. 음. 네.
요즘은 뭐 볼거리 관광은 너무 당연한 거고 먹거리 관광을 가지 않습니까?
네네. 같이 예.
네, 그래서 이런 우리 지역도 먹거리 관광, 먹거리 콘텐츠 또 이런 것들을 개발하고 지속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과 격려 또 관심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예. 그런 먹거리 콘텐츠에 이 초정행궁 수락관 이번 전통음식 감상회를 포함해서 이 전통음식 감상회가 아주 한몫 단단히 좀 자리매김하기를 바라겠고요. 아까 저기 다 뭐 매진이 돼 있다고 하니까 혹시 이 음식 감상회에 참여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요즘 이 계절에 추천하고 싶은 음식이 있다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네.
이제 날이 더워졌잖아요.
네.
날은 더워지고 또 해는 길어졌으니까 노동의 시간도 길어졌어요.
그렇죠.
그래서 힘을 내야 되는 음식이 필요한 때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제철에 나는 재료들, 요즘 뭐 나물들도 많이 나니까 그런 나물들 활용하시고 또 조금 있으면 마늘도 수확하는 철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요즘 마늘종도 나오고 그러죠.
예.
그래서 그 마늘 같은 요리들은 우리가 힘을 내는데 도움이 되는 식재료거든요.
음. 네.
비타민 D 많이 들어있으니까 그런 재료들 많이 먹고 그다음에 우리가 삼시세끼 잘 먹는 거, 네, 잘 챙겨서 먹는 거, 그리고 인스턴트나 패스트푸드를 좀 줄이고, 좀 편리한 것도 좀 줄이고, <laughs> 내가 수고스럽지만 집에서 좀 밥을 해 먹고, 또 가족들을 위해서 요리를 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하면 건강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음. 네. 음. 네네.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드릴 텐데 앞으로 지명순 원장님 뭐 계획 들으면서 인사 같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음식을 하는 전문가니까, 음식을 하는 전문가로서 그 전문성을 살려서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이 사회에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또 그들이 저를 통해서 행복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저와 뜻을 함께하는 분들과 이런 일들을 지속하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건강한 먹거리, 전통의 뿌리가 있는 먹거리, 우리 전통 음식 문화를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
네. 그 꿈이 계속해서 이루어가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전통음식문화원 찬선의 지명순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덥다 더워 무더위 웨이템 코끼리 공장 열기 뜨거워 웨이템 코끼리 시원하게 강력하게 폭풍 냉기를 빵빵하게.
산업 현장, 야외 현장, 캠핑장. 무더위를 날려버릴 강력한 파워냉풍. 웰템 코끼리 에어컨.
안녕하세요. 정관장과 임영웅이 만났습니다. 저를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 노래가 오래도록 힘이 될 수 있도록 정관장으로 매일의 힘을 준비합니다. 오래 봐요, 우리 정관장.
제조 및 판매원 주한국인삼공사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지친 나를 안아주는 지친 나를 달래주는
프랑스 안마 의자. 프랑스 안마 의자. 지친 나를 안아주는 지친 나를 달래주는
프랑스 안마 의자. 프랑스 안마 의자. 지친 나를 안아 브라스.
지친 나를 안아주는 브람스 안마의자.
자, 따라해보세요.
이카운트 ERP.
4만 원. 회계관리,
이카운트 ERP. 4만원.
재고관리, 4만 원.
이카운트 ERP.
생산관리.
사업 성공 함께해요. 이카운트.
이카운트 ERP의 모든 기능을 월 4만 원에 드립니다.
이카운트.
가입비 부가세 별도.
식물유래 비타민C 비바시 캡슐 생기를 있는 우리 가족 비바시 캡슐. 기초 건강 튼튼하게 비바시 캡슐. Thank you very very 류 비바시 캡슐. 식물성 비타민C 비바시 캡슐.
건강기능식품 광고입니다. 판매업 및 제조원 주식회사 JBK랩.
네, 구본상의 허심탄회 놓치기 쉬운 뉴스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니마 이 뉴스를 놓치지 마오. 자, 지난해 7월 참사가 발생했던 청주 오송 궁평 2 지하차도 통행금지 1년 만에 재개통되는 소식 여러분 들으셨죠? 충청북도는 차량 진입 자동 차단 시설 그리고 벽면 보강, 탈출용 지지대와 배수펌프 전체 교체 등을 마치는 다음 달 30일 지하차도의 통행금지를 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는 지난해 7월 15일 침수 사고로 30명의 사상자가 발생하자 지하차도를 포함한 지방도 525호선 4.5km 구간의 양방향 통행을 막아왔습니다. 자, 올해 청주 채용박람회가 오늘 올림픽 기념 국민생활관에서 열립니다. 미래를 향한 도약이라는 주제로 오늘 오후 2시부터 진행되는 이번 채용박람회, 반도체와 화장품, 또 식품 제조업 등의 100개 기업이 참가해서 600여 명을 채용한다고 하네요. 자, 참여를 희망하는 구직자분들은 이제 이미 홈페이지에 사전 등록을 하신 분들이 많겠고요. 오늘 당일 행사장에서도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민중시인으로도 불리는 충주 출신의 문인 신경림 시인이 어제 향년 88세를 일기로 별세했습니다. 신경림 시인은 어제 오전 경기도 일산 국립암센터에서 별세했고요. 문인단체들은 대한민국 문인장으로 이제 장례를 치를 계획입니다. 지난 1936년 충주시 노은면에서 태어난 고인은 충주고와 동국대 영문과를 졸업한 뒤 1973년 농민들의 한과 고뇌를 담은 첫 시집 농무를 발표했고 만해문학상과 스웨덴 시카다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김영환 충북지사는 충주 지역이 낳은 민중시의 거목이라면서 충청북도가 고인의 문학적 성과를 계승하겠다고 애도의 뜻을 밝혔습니다. 자, 충주에서 시작된 과수화상병 제천에서도 올해 처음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충청북도에 따르면 제천시 백운면 0.8헥타르를 비롯해 과수원 세 곳에서 과수화상병이 확인돼서 지금 매몰 작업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올해 과수화상병은 지난 13일 충주시 동량면 사과농가에서 처음 시작됐고요. 현재까지 피해 규모는 24건에 13.6헥타르, 지난해 발생 면적의 30% 수준까지 늘었네요.
자, 앞으로 청주 시내에서는 출퇴근 시간대 도로공사가 금지됩니다. 교통체증을 피하기 위해서 출퇴근 시간대에는 이제 도로공사를 하지 않기로 했고요. 부득이 공사를 진행할 때는 시간과 관계없이 사전 안내와 함께 교통 안내원을 배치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안전운전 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죠. 고맙습니다. 지금 시각은 11시 57분입니다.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품만 하고도 들어.